그 이 단어에 대해서 우리가 다른 분야와 연관을 시켜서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 경제는 어, 정치, 그 막스주의 경제학에서는 정치경제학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. 정치와 밀접히 연관을 맺고 있고, 그리고 어, 군사적으로도 많은 밀접한 연관을 갖고 있습니다. 우리가 제국주의가 군사적 침략을 통해서 경제적으로 그 약소국들을 어, 수탈하는 그런 역사적인 그 사실들을 봤을 때도 이 경제 문제를 이야기하는 데서는 어, 정치와 그리고 군사 이런 문제들까지 함께 바라보면서 이 경제 문제를 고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우리가 어, 어제와 그제 이 민중주권, 민족주권 이렇게 쭉 그 토론을 진행해오고 있는데, 오늘은 이제 경제주권에 관련해서 이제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경제주권이라는 개념도 이 민족주권과 민중주권의 그 연장선상에서 어, 경제 분야의 자주성과 관련된 그런 그 개념으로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그 같은 그 연장선상에서 우리가 그 자주성의 관점에서 이 문제를 바라봐야 되겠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부분을 좀 먼저 전제로 깔고, 그 지금의 이제 이 유럽의 재정위기와 그리고 이제 전반적인 전 세계적인 경제 위기로 표현되는 이 위기 상황에 대해서 본질을 명확하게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 본질은 이 경제가 어려워져서 민중들이 살기 어려워지는 측면도 있지만, 어, 다른 한 측면으로는 이 세계 자본주의 경제체제를 어, 유지하고 이끌어왔던 이 자본주의 경제체제의 어, 본질적인 위기 상황이다. 이렇게 저는 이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위기에 어, 직면한 이 자본주의 체제가 살아남기 위해서 뭐 말로는 좋은 표현들로 이렇게 치장을 하지만 신자유주의 세계화라는 이런 표현으로 어, 제삼 세계나 약소국들의 민중들을 더욱더 직접적으로 어, 심하게 수탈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현재 이 경제위기와 민중들의 생활고가 어, 나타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, 이러한 자본주의 위기가 왜 심화되었는가? 그 막스주의에서는 이 위기가 자본주의 체제의 어, 근본적인 모순에 의해서 이제 생긴다고 말을 했습니다. 하지만 어, 그 측면도 일부 존재하긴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이 제삼 세계 자주적인 민중들과 어, 전 세계 진보적인 그 민중들의 투쟁에 의해서 이 제국주의로 대표되는 이런 자본주의가 어, 위기를 맞고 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진보적 민중들의 반제자주화 투쟁이 이 자본주의 위기에 위기를 불러온 근본 원인이다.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, 대안으로는 앞서 많은 분들이 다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기본적으로 자립경제에 기반해서 어, 지역 경제협력체를 어, 구성을 해야 되고, 뭐 호혜평등이라든지 공정무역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진행이 돼야 됩니다. 그리고 어, 이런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는 근본적으로 어, 각 나라와 민족별로 정치적인 자주권을 확립하고, 그리고 군사적으로도 어, 자위의 군사력을 갖추는 그런 것이 반드시 예, 전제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이런 그 세계 경제 위기가 어, 단순히 우리 민중들의 위기가 아니라 그 제국주의자들 그리고 어, 자본주의자들의 위기라는 것을 우리는 어, 분명히 직시하고 그러한 투쟁들을 더욱더 확대 발전시켜 나가서 이런 경제 위기를 극복하는 길은 반제자주 투쟁을 강화하는 데 있다. 이 점을 어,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입니다.